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두 북한 핵을 두려워해야 하며 오래지 않아 미래에는 북한이 방사포에까지 핵을 탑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방어를 위해 미국이 제공하는 무기 체계에 돈을 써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핵이 사라지지 않고 나아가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핵이 사라지지 않는 한, 더 나아가서 일본이 재무장 의지를 버리지 않고 미국이 이런 일본의 지지를 철회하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 안보 불안은 근본적으로 사라지지 않겠지만 북한과 갈등만 사라져도 사실 큰 걱정이 우리에겐 없습니다. 하지만 북한과 군사적 갈등은 급속도로 커지고 있고 중국과도 마찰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런 역내 갈등을 우리가 원하고 주도하는 것처럼 되어간다는 것이 참으로 우려되는 모습입니다. 미국이 뭔가를 양보해서 북한과 대화하고 북핵을 해결해야 한다는 의견은 미국에서 사라졌습니다. 당사자인 대한민국에서 북미 대화를 바라는 의지를 보이지 않기 때문인데 양보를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미국으로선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군사적 갈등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 이용하는 것은 미국 처지에서 살펴보면 한국이 스스로 나서서 인도태평양 정책을 뒷받침하고 수월하게 만들어주니 한국의 행동을 환영할 뿐이고 중국이나 일본 또한 한반도 갈등 자체를 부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한반도 갈등은 그들에게 서로를 대접하고 서로의 위치를 만드는 유용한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 주변국의 놀이개가 되려 하는 건 아니지만 국제정치 구도에서 가장 취약한 위치에 설 수밖에 없는 외교임에도 이념을 중심으로 외교, 안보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이념 중심의 외교와 안보 정책은 단기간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끝없이 만들어내고 그 문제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엄청난 국력을 낭비하는 것 말고 어떤 이익도 없습니다. 미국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전하는 군사안보 전문가들의 말과 해법을 들어보고 과연 이들이 말하는 주장과 해법만이 유일한 답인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미 국방부 정보국에 오랜 기간 근무했으며 현재 주립대 교수로 재직 중인 백톨 교수는 북한의 다연장 로켓신 방사포 역량에 대해 이제는 한반도 거의 모든 곳을 타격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백톨 교수는 북한은 지난 8년여 동안 방사포 능력을 점차 늘려왔다며 서울 이남의 미군 기지와 한국군 기지를 공격할 수 있을 정도로 능력을 키웠으며 이 시스템을 비무장지대 DMZ 인근에 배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민간인 거주 지역에도 상당한 위협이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백톨 교수는 한국이 북한의 방사포에 대항하기 위해서 한국은 로켓과 미사일에 대해서 현재의 방어 역량을 크게 향상해야 한다며 로켓탄 공격을 막아내는 대공 미사일 시스템을 설치하고 방사포 대응의 핵심인 대포병 역량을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한의 방사포가 유도 기능을 갖췄다면 탄도미사일의 특징을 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미사일로 분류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이스칸데르급 미사일과 같은 북한의 초대형 방사포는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어 한국 내 군사 비행장이나 도시와 같은 목표물을 폭격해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는데 북한은 이런 미사일 수백 기를 생산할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베넷 선임연구원은 한국이 북한의 미사일을 실시간으로 탐지해 공격하는 킬 체인 시스템을 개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킬 체인 시스템에서 도전 과제로 부각된 미사일 위치 탐지와 북한이 방사포를 발사하기 전에 선제적으로 요격할 역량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정찰 위성과 정찰용 무인기 등을 늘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들버리 국제학연구소의 제프리 루이스 동아시아 비확산 프로그램 소장도 북한의 일부 방사포는 유도 기능을 갖춰 미사일에 가깝고 대구경 600mm의 방사포는 핵탄두 탑재가 가능하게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탄도미사일화 되어가는 북한의 방사포는 사정거리가 한반도 전역이고 방사포의 핵무기 탑재가 가능해질 거라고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해결책으로는 미사일 방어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정찰위성과 정찰용 무인기의 수를 늘리고 미사일을 실시간 탐지하고 공격할 수 있는 킬 체인 시스템을 개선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해결책에서 틀린 점은 없지만 유일한 해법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무척이나 뻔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과거의 이야기여서 어쩌면 지루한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베넷 연구원이나 다른 전문가들이 말하는 방안은 여타 다른 분야에 비추어 지나칠 만큼 우리나라에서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GDP의 1.8%에 불과한 북한에게 뒤지는 유일한 분야가 방사포와 미사일, 핵무기이기도 하고 미사일과 위성을 이용한 정찰과 정보와 탐지 분야에 우리나라가 취약하게 된 것은 우리나라가 투자를 못해서도 아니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서도 아니고 기술을 개발하기 싫어서도 아닙니다. 미국이 미사일 협정을 내세워 근본적으로 연구하고 개발하는 단계에서부터 철저하게 감시하고 위협하며 막았기 때문에 미사일과 관련한 인프라 구축에서 최소한으로만 유지해야 했습니다. 2021년 5월 한미정상회담에서 미국이 미사일과 관련한 모든 제약을 풀기 전까지 미사일 개발과 관련된 제약으로 공격, 방어, 정보와 감시 등 모든 항공 분야는 물론 지상과 연계된 정찰 자산의 발전 저해를 불러왔습니다. 전작권 전환과 관련해서도 미국이 지적하는 사항이 다름 아닌 정보와 정찰 자산 부족입니다. 백악관과 국무부, 국방부를 불문하고 미국에선 이런 직접적인 원인을 절대로 거론하지 않습니다. 한국의 자체 국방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연구 개발에 돈을 쓰라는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미국이 만든 시스템을 구입하라고 하고 미국으로 군대 전력을 통합시키라고 말합니다. 미국이 만든 시스템은 대한민국 국군이 운영하거나 능동적으로 접근하고 이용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설치만 되었을 뿐 우리 전력인지 아닌지조차 불분명한 것이 현실입니다.
미국의 군사전력을 통합했던 나라 중에 대표적인 곳이 월남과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자주라는 기본적인 개념을 상실하고 절대 강자로 보였던 미국의 모든 것을 맡기고 권력에 있던 자들이 사리사욕과 부정부패, 권력을 남용해서 국민을 핍박하기에 바빴습니다. 그 결과는 참으로 비참했다는 걸 우리는 보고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미국이 월남전에서 철수를 결정하고 세계 3위 수준의 전력을 남겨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월맹의 힘 한번 못쓰고 패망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미군이 철수하기도 전에 정부군이 무너졌습니다. 대통령에게서 싸우고자 하는 신념도 의지도 국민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국민을 무엇으로부터 지켜야 한다는 의식 자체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강한 전력을 가지고 있어도 자주라는 기본이 정부와 국민에 장착되지 않고 분열하면 힘 한번 제대로 못쓰고 패망할 수밖에 없다는 분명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외세는 외세일 뿐이라는 정의를 받아들이고 마음가짐을 바로해야 합니다. 우리 정부와 군대는 물론이고 국민의 자주의식이 저들과 비교해서 어떤지 우리에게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봐야 합니다. 안보를 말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맨 앞에 미국을 내세운다면 유사시 상황에서 월남이나 아프가니스탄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북한의 방사포를 포함한 재래식 무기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우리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구경 방사포에 전술핵을 탑재할 수 있다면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물론 미국 전문가들도 북한이 핵무기를 선제 공격용으로 사용하지 않을 것을 알고 있습니다. 북한의 위협을 강조하고 미국이 원하는 한국 정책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 북한 위협을 극대화하는 것이니 저리 말하는 것이고, 이처럼 미국이 당당하게 주장하기 위해서 북한이 도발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고 유지하려 애를 쓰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나오는 여러 의견은 한 가지로 언제나 귀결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군사적 대결을 통해 갈등을 유지하면서 미국이 제공하는 자산에 의지해서 방어 역량을 키우라는 것입니다. 남북 관계에서 전력 불균형이 가장 심한 부분은 핵과 미사일이 관련된 부분입니다. 남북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이 전향적인 자세로 북한이 요구하는 체제 보장을 약속하고 수교를 통해 북핵 자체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 사항은 1994년 제네바 합의를 통해서 북한과 미국이 이미 합의했지만 미국의 내부 사정으로 인해 합의가 지켜지지 않고 결국 파기되었습니다. 2008년 일본과 함께 고의적으로 협상을 깨버렸던 2003년에 시작된 육자회담의 기본 골격이기도 했던 사항이었습니다. 아쉬움에 조금 더 첨언하자면 육자회담을 깨기 1년 전인 2007년 10월에 13합의로 유명한 합의를 통해 북한의 비핵화 방안까지 구체적으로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북한의 영변 핵시설의 국제기구와 미국, 러시아의 핵 전문가의 사찰을 받고 단계적으로 폐기하는 절차를 밟기로 했던 합의가 13합의였습니다. 미국과 중국, 일본과 러시아, 그리고 남북한이 합의한 13합의였지만 이란 핵협정을 트럼프가 일방적으로 깨버린 것처럼 미국과 일본이 국제관례와 맞지 않는 주장을 하면서 이전 합의를 문제 삼으면서 13합의와 6자 회담은 허무하게 깨져버렸습니다. 이제 와서 밝혀진 내용이지만 일본에서 미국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북한이 핵을 개발할 능력도 검증되지 않았고 역량이 있는지도 의심스러우며 단기간에 핵을 완성할 가능성도 없고 ICBM도 없는데 한반도 주도권을 미국이 잃으면서까지 북한에 양보할 필요가 있겠냐면서 북미가 수교하면 한반도 통일을 막기 어려워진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일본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주저없이 육자회담을 깨버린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한미동맹, 한미일의 강력한 연대가 안보라 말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물고 빠는 미국과 일본은 강한 억제력으로 한국을 방어한다고 말을 하지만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 대한민국과 한민족의 평화를 바란다고 밝힌 적이 없습니다. 육자회담까지는 핵이 완성되기 전에 북핵을 제거하려는 움직임이었다면 2016년과 2017년에 북한이 핵실험과 ICBM 발사에 성공하면서 미국과 북한 사이에서 협상 주제가 바뀌어 버렸습니다. 핵을 개발하지 말고 중단하라는 것에서 완성된 핵과 시설을 없애라라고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태도는 육자회담을 파기할 때 입장에서 불행하게도 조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2018년 싱가포르 회담과 2019년 베트남에서 열린 하노이 북미 회담에서 김정은이 직접 발언한 내용이기도 했던 북미 수교를 통한 체제 안전 보장과 비핵화를 미국은 수용할 생각이 없습니다. 한반도 갈등을 유지하면서 미국이 유지하려는 군사적 주도권을 미국이 어느 정도 중요하게 바라보는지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미국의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요구했고 미국이 버틸 수 있는 명분이 사실 많지 않았기에 양보할 수밖에 없는 임계점에 다다르거나 대한민국이 반대급부로 다른 무엇인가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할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었는데 정권이 바뀌면서 물거품이 되어버린 안타까운 그것이 두 번째 해결책입니다. 2020년부터 미국에서 나오기 시작한 뜻밖의 주장은 한국의 핵무장이었습니다. 한국에서 핵무장을 원할 때 미국이 반대하지 말고 기술을 지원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이 핵으로 무장하는 것은 북한 핵 문제에서 우리가 편해질 수 있는 두 번째 방안입니다. 북한 핵을 없애기 위해서 미국에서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보이지 않는다면 심각해지는 우리의 생존 문제뿐만 아니라 민족의 생존 문제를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힘의 균형을 갖추어야 하고 허울뿐인 정책으로 변질되면서 군사적 갈등만 키우는 한반도 비핵화 정책 자체가 현실성이 있는지를 재검토해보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원하고 추진하려 할 때 미국은 선택의 기로에 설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핵을 용인하고 지원하든지 미국이 태도를 바꾸어 북한과 협상하든지입니다.
핵위협이 실재하는 만큼 대한민국의 핵무장 명분은 국제법 위반도 아니고 일본을 뺀 어느 나라도 우려는 하지만 필요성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북핵을 명분으로 내세우면서 어느 정도 강단 있게 밀고 나가느냐에 성패가 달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소간의 불편함은 필연적으로 마주할 것입니다. 그런 것을 두려워해서 당당하게 요구하지 못하고 그런 불편함을 우려해서 망설이고 허락을 받겠다는 나약함이 없어야 합니다. 미국에서 대체로 예상하는 북한 핵에 대한 백악관의 정책은 미국이 뭔가 양보할 필요 없이 제재를 유지하면서 비공식으로 핵 보유를 인정해주고 북한 밖으로 핵이 확산하지 않도록 약속을 받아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핵 확산 방지 약속을 지키면 점차 제재를 풀어준다는 것인데 이런 의견이 미국에선 암암리가 아니라 공개적으로 대세가 되어가는 모습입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미국은 공개적으로 북한 핵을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반도 비핵화 주장 또한 미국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이스라엘은 공식적으로 핵 보유국이 아닙니다. 공식적인 것과 비공식적인 것이 사실과 관계없이 통용되는 국제정치에서 우리 한국 정부가 더 이상 미국의 말장난에 놀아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한국마저 핵으로 무장한다면 핵 하나로 뭘 해보려는 북한은 물론이고 한반도 재진입을 노리는 일본이나 동북공정의 완성을 원하는 중국에게는 자다가 날벼락 맞는 충격이 될 것입니다. 한국이 핵 보유국이 되는 과정에서 여러 우려를 하는 분들이 많지만 이것 하나는 분명해질 것입니다. 일본과 중국, 미국의 정책에서 대한민국이 소모품으로 이용되는 일은 사라질 것입니다. 먼 훗날 만주 벌판, 동북 삼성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며 바다에서 일본과 중국에 밀리는 일도 힘의 크기만큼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